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정사 사무소의 장만익 행정사입니다. 새해 들어서, 어, 영상을 제가 이제 찍다 보니까 제가 이제 주말에, 음, 행정사님들을 대상으로 강의를 좀 하고 있어요. 그래서, 어, 저번 십이월 삼십일과 삼십일일 총 열두 시간 강의를 했고, 이번에 토요일과 일요일까지 또 열두 시간 강의를 해야 되는데, 그러니까 저번 주 열두 시간 강의를 하고 나서 목이 정말로 많이 좀 잠겼어요. 그래서, 어, 말할 때 좀 톤도 조금 낮아졌고요. 또 하나는 이게 중간에 이제 강의를 하다가, 아, 조금 힘들어요. 예, 그래서 목소리가 예전 같지 않은 부분이 조금 있기는 하는데, 이제 그 부분 조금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. 어, 오늘은 F two ninety-nine 비자, 어, 기타 장기 long-term 거주 비자, resident 비자에 관련돼서 이전에 제가 변경에 굉장히 많이 설명을 해드렸는데, 오늘은 연장에 관련돼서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, 이전에 이 나인 비자에서 F twenty-six 비자로 변경한 사람이 있고요. 그 다음에, 어, 이 원부터 이 세븐 원 비자도 있고, 근무처 변경 허가 대상자인 이제 이 세븐 포 비자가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F twenty-six 비자에서 F two ninety-nine으로 변경된 사람의 연장과, 그리고, 어, 이 세븐 포 비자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제 F two ninety-nine 비자로 변경하고 연장하는 경우에 대해서 총 네 가지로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릴 건데, <clears throat> 첫 번째는 F two ninety-nine 비자의 소득 요건 연장할 때, 그 다음에 자산 요건, 그 다음에 근무처, 한국어 요건, 이 네 가지를 좀 검토를 해볼 예정입니다. 어, F two ninety-nine으로 비자를 변경할 수 있는 사람은 디 원, 문화예술 쪽에 담당하시는 분들, 한국에서 어, K-팝 배우러 오시는 분들, K-댄스 배우러 오시는 분들 디 원 비자 있거든요. 그 다음에 디 파이브는 뉴스 coverage, 그 다음에 디 식스 religion 비자 가지고 오신 분들, 디 세븐은 dispatching 비자, 디 에잇은 investor 비자고요. 디 나인은 무역 경영 이렇게 하시는 분들, 또 이 원 교수 professor 비자부터 이 세븐 원 특정활동 비자, 이, 삼, 사 비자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이제 일반적으로 에프 투 구십구로 비자를 변경을 했어요. 근데 여기서 특이한 거는 이전에, 지금은 없어졌어요. 이천십구 년에 없어진 건데 이 나인 비자에서 에프 이십육 비자로 변경한 사람들이 있는데 이천십구 년에 에프 이십육가 없어지면서 에프 이십육 가지고 있는 분들도 에프 투 구십구로 다, 어, 변경하게끔 연장할 때 했었는데 요 부분하고 또 이칠사, 이칠사 비자의 연장을 제가 네 가지 항목으로 좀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자, 소득 요건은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는 혼자 에프 투 구십구 비자로 변경했느냐. 두 번째로는 가족도, 가족은 배우자하고 미성년 자녀예요. 그래서 자녀하고 미성년 자녀가 에프 투 구십구로 있는 경우에 연장입니다. 연장. 연장인 경우, 혼자인 경우에는 전년도 월 최저임금의 월 최저임금의 열두 배가 있으면 연장이 되고, 배우자 미성년 자녀가 에프 투 구십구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요. 그런 경우 전년도 지엔아이 국민총소득의 한 배 이렇게 될 것 같아요. 전년도 월 최저임금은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잖아요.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 구천육백이십 원을 기준으로 해서 한 달에 이백구, 그 다음에 일 년에 열두 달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데, 제가 한번 계산해 보면, 자, 구천육백이십 원이죠. 예, 한 달 그리고 열두 달 하게 되면, 어, 아마 최저임금 이상이면 되니까 예, 이천사백십이만 육천구백육십 원 이상이면 된다. 그리고 가족이 에프 투 구십구를 가지고 있는 경우 연장은 지엔아이 한 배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도 어, 국민 총소득인 사천이백오십만 원 이상이면 연장이 됩니다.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겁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어, 가족이 에프 투 구십구 비자를 가지고 있는 경우만 지엔아이 한 배고 이칠사 비자를 포함해서도 또 에프 이십육에서 F-2-99 비자로 변경한 경우에도 혼자 F-2-99 비자를 가지고 있는 경우는 전년도 월 최저임금의 열두 배인 이천사백십이만 육천구백육십 원의 이상의 소득만 있으면 된다. 자, 자산에 대한 요건은 연장할 때는 보지 않습니다. 처음에 어, 이게 조금 많이 혼란이 있었어요. 그 F-2-99 비자로 변경하는 요건을 다 충족하라고 하니까 자산 요건도 천오백만 원 이상 있어야 된다고 지금 하고, 가족이 F-2-99 비자 가지고 있는 경우는 삼천만 원을 계속 유지해야 된다 이렇게 했었는데 이게 아닙니다. 연장할 때는 자산 요건을 보지 않고 가장 중요한 게 소득 요건이다. 자, 우선은 근무처는 조금 이따 설명하고 한국어 요건은 원칙적으로는 필요가 없습니다. 그런데 에프 이십육 비자에서 F-2-99 비자로 이제 뭐 연장이라고 하는데 변경이라고 얘기할게요. 한 경우에는 연장할 때, 연장할 때 반드시 사회통합 프로그램 사 단계가 필요합니다. 근데 만약에 사 단계가 없는 경우에는 이제 일 년을 연장을 시켜주고 그 다음에 연장할 때 반드시 사회통합 프로그램 사 단계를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지금 비자 변경하시는 분들은 다 사회통합 프로그램 사 단계 이상이기 때문에 크게 상관이 없지만 오, 유일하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가 F 이십육 비자에서 F-2-99 비자로 된 경우, 이 경우만 연장할 때 원래 처음에 이 년 비자를 주고요. 에프 이십육에서 그 다음에 F-2-99 비자로 이제 또 일 년을 주는데 요때 연장하고 나서 두 번째 에프 이십구로 연장을 할 때 그때 어, 사회통합 프로그램 사 단계가 있어야 돼요. 근데 이 부분은 이미 지금 기간이 지났을 거니까 F 이십육 비자에서 F-2-99 비자로 변경하신 분들도 지금 이미 사회통합 프로그램 사 단계를 제출하셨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근무처입니다. 요거를 제가 여러 번 설명을 해드렸는데 조금 헷갈리고 있는 분들이 좀 계셔가지고요. 제가 설명을 한번 더 드립니다. 자, 이칠사 비자에서 만약에 내가 제조업에서 근무를 했다.
해서 F two ninety-nine 비자로 변경을 한 경우는 연장할 때, 연장할 때 이 조건이 항상 붙어요. 이전에 가지고 있는 비자, 그러니까 이 칠십사에서 일했던 업종에, 업종에 계속을 근무를 하고 있어야 돼요. 반드시 필요합니다. 그러면 이백칠십사 비자에서 제조업에서 근무를 했었으면 제조업, 제조업에서 계속 근무하고 있다는 재직증명도 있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회사의 근로계약서도 반드시 필요합니다. 어, 그 다음에 F two ninety-nine 비자는 지금 이전에 내가 이백칠십사 가지고 있었을 때 일했던 그 업종의 개조, 제조업이다. 제조업에 근무를 하고 있으면 연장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지만 지금 제조업에 근무하고 있지 않다면 문제가 생깁니다. 그 F two ninety-nine 비자가 이전에 가지고 있던 비자, 비자에서 일하는 업종을 업종에 계속한 근무하는 요건으로 다른 일 또 사업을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만약에 제조업인데 그냥 사업만 하고 있다든지 제조업인데 본인이 다른 쪽에 일을 하고 있다. 만약의 경우에 제조업에 풀타임으로 근무를 하고 있지 않으면 연장이 안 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F two ninety-nine 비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전에 일했던 이전의 비자가 있잖아요. 이전의 비자, 이전의 비자의 업종을 계속 유지를 해야, 유지를 해야 연장할 때 연장이 된다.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, 보겠습니다. 왜냐하면 소득은 최저임금 이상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없고 한국의 요건들도 에프 이십육에서 F two ninety-nine 비자로 간 근로자 같은 경우는 이미 다 사회통합 프로그램 사 단계를 제출해서 연장이 됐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게, 어, 근무처다. 근무처는 이전에 일했던 이백칠십사 제조업에서 일했다 그러면 F two ninety-nine도 반드시 제조업에서 무슨요? 예, 전일제 상, 상용근로 풀타임으로 근무를 하고 있어야 된다. 자, F two ninety-nine 비자 관련해서 장기 거주 비자 연장 요건을 네 가지로 검토를 해드렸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안에 내용을 참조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여러분께서 크게 힘을 주셔서 지금 구천육백구십 명, 거의 육천칠백 명 가까이 되는데 일만 명, 좀 일월 달까지 될 수 있게끔 여러분들 좀 많은, 어, 격려 좀 부탁드리고요. 어, 합격의 법학원 출입국 이민 강의가 십이월 삼십일과 삼십일일, 그리고 일월 육일과 칠일, 이번 주 토요일과 일요일 날 총 이십사 회 스물네 시간 강의로 진행이 됩니다. 어, 이제 이번 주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실무 강의 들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고요. 시간이 안 되신다면 동영상 강의, 동영상 강의를, 어, 들으시면 작년하고 또 다른, 재작년하고 또 다른, 어, 교재와 그다음에 안내 내용들, 바뀐 지침들 아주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큰, 어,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F two ninety-nine 비자의 변경, 연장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들은 공일공 육삼팔삼 삼공칠팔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F two ninety-nine 비자 장기 거주 비자의 연장 요건에 관련돼서 제가 설명을 드렸고, 어, 연장 요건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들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사사무소의 장만익 행정사 이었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